염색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
오, 염색체 모양이랑 크기까지요.
네. 핵형은 같은 종의 성별까지 같으면은 핵형이 완전히 같아요.
네. 어, 그래요.
이렇게 염색체들이 쌍으로 있을 때는 핵형이 2n이 되고 이렇게 하나씩만 있어서 쌍이 없을 때는 n이 돼요.
네. 네. 오, 그렇군요. 오, 선생님 정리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진짜? 짱이에요.
한 쌍 가지고 있어서
네.
얘네를 더하면 23쌍이 되니까 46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어요.
네.